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이렇게 좋은 하루를 보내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앞으로도 많이 자주도 자주 만나고 좋은 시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 와, 조심히 가세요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 많이 와주셨네요. 감사해요.
이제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몇 시예요? 지금 몇 시? 와우, 9시.
어, 좀, 우리 좀 달렸는데.
아, 저희가 뭔가 콘서트 한 느낌?
진짜.
콘서트 한 느낌이 들어요, 갑자기.
진짜?
그, 와. 근데 되게 창단식이 좋네요. 뭔가 이렇게 무무들과 단합도 되고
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되게 재밌, 저희는 너무 재밌었는데 무무들도 재밌었죠?
근데 또 여기에 자리하지 못한 무무들도 있을 거예요.
그렇죠.
그 무무들을 위해서도 한번 저희 어떻게 뭘 외쳐볼까요?
뭘 외쳐봐요?
모두 아 이렇게 모두 모두
안방 무무라고 하나?
모두 모두 놓지 않을게.
무무 놓지 않을게.
모두 모두 안방 무무
그렇게 외칠 거예요? 네? 모두 모- 모든 무무.
모두
아, 오케이. 모든 모든 무무야. 시작.
모든 무무야 놓지 않을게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잘 가요.
우리 이쪽이에요.
안녕.
잘 가요, 여러분. 또 만나요.
미끄러지던.